엄청 중력한
네, 너무 아름다운 나무가 있어서 넋을 잃고 보게 되네요.
집보단 적어도 나무가 예뻐.
사고가 많이 났다.
저 빨간 전화 부스에 들어가면 지하세계로 연결되는 거죠.
안 갔나?
<laughs> 아, 마법세계로 가고 싶었는데.
전화기도 없고 안
네. 엄청 큰 대포가 우리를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는 전쟁박물관.
아까 해군
얼마나 큰 포탄이 들어가는 건가요?
15인치입니다.
와, 저 옆에 저 포탄이 들어가는 거래요. 삼촌을 위해서 여기 꼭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처음부터 이런 것들이 있어서 압도하네요.
기분 나쁘다고.
실제로 촬영을 했던
그렇지, 위험하지.
아랍어로도 저렇게 써 있어요.
왜 한국어 없어? TV는 거의 다 모든 사람이
한국에서 잘 안 가서 그런가 봐.
이건 어떻게 다 전소됐네요.
한국에 갔으면 한국말도 있겠지. 저 차는
1차 세계대전으로 들어갑니다. 고고싱!
휴!
원이 없는데?
좋은 거라서 그런지 클래식하네. 전함이, 그지? 그러면 우리 아까 입구에 있던 대포가 이거 이 대포잖아. 대포 두 개. 아까 입구에 있던 게.
No obligation to fight. Its leaders agonize whether to join in.
저런 걸로 이제 식민지 만드는 그런
They fear a victorious and hostile Germany would dominate Europe, threatening Britain's national security.
러시아가 확장하려고 하니까
여기도 가족 activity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 여기 안에 있는 이제 여러 개를 찾아가지고 이렇게 빈칸을 채워오면 이 <laughs> 선물로 브로치를 하나 준다고 합니다.
또 군대마다 또 옷이 달라.
뭐예요?
한국 대포잖아.
이렇게 땅을 파가지고 한 1차 세계대전에 대한 장면이 나와 있죠.
그게 아니고 이거는 봐봐. 저거 탑으로 땅을 파는 거야. 창호를 만드는 거야. 그래서 여기 철조망을, 철조망 붙이는 거야. 그래서
이제 무기가 독가스로 바뀌었죠.
생화학 무기를 사용하는
그래서 이렇게 방독면도.
바이러스는 안 썼나?
총 옆에 총 쏘고 이제 이걸 독가스 뿌리는 애들 또 따로
아직 바이러스는 아니고 제1차 세계대전에서는
가지고 누가 참전했어요. 그래, 미국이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지금. 유보트가 자꾸 아무거나 침몰시키니까.
왜 아무거나.
이제 거기도 이제 아우 저런 선박으로 위장해가지고 우리를 공격하지 않을까 이제.
여기 이제 군용 물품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뭐, 제일 먼저 폭탄을 만들어.
폭탄을 제일 먼저 만들고 그 다음 이것저것 만들었죠. 먹는 것도 만들고 담는 것도 만들고. 이제 전쟁을 위해서 이제 여성들도 모집하기 시작한 거죠. 다양한 직종으로.
뭐지?
하는 거 아니야? 전투선이잖아. 에어.
근데 왜 얘네들 파괴 안 될까?
독일의 유보트에 대한 것을
빨리 좀 파괴시켜. 마린도 쓰고 봤어 이미.
사용해서 하고 있어요.
얘 문자가 좋았어.
네, 한번 치원이가 변신해 보겠습니다.
모자가 왜 이렇게 무거워?
<laughs> 와, 들어갈까요?
너 어떡해? 네.
옛날에 처음 만들었던
여기 갑옷 같은 거. 엥? 이거 왜 갈고리 팔이지? 팔 나갈 텐데.
끝나지 않는 이제 왜냐면 사람들이 다쳐버리니까 이제 이렇게 성형수술을 하는 거지. 부상을 입었으니까.
방이 되게 좋다, 넓다. 집이 진짜 넓어서 좋겠네.
이거 유튜버이네.
뭐예요? 애기들이.
아니 조그만 대포 같은 거. 조그만 대포에서 이제 쏴서 이렇게 팡팡 쏘는 거야.
여기 안에 들어가서?
여기 포탄 이렇게 빼서
자, 오, 관일까요? 우리가 답을 좀 찾았는데 어렵네요, 상당히. 이거의 개수를 쓰는 거예요. 영국의 폭격기를 또 이렇게 우리가 구경하게 되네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는데 겉면은 상당히
60만 톤의 이렇게.
귀엽게도 되어 있어요.
WC에서 만든 J, M, 제로
음.
응. 우와.
이게 갈라진 거는 전쟁이 이제 세계를 갈라지게 한다는 거잖아. 다 갈라지는 거잖아. 상처 입고 무너지고 하는 건 전쟁이 그런 걸 표현한 거. 많이 놔뒀잖아. 이게 제 음식이었지.
왜 그랬어?
먹고 그만해. 사는 거지 이제. 그만할 줄 알았지. 근데 이제 독일어서 내가 폴란드 먹어도 괜찮네.
여기에 돈가스가 나오고.
미키마우스 가스 마스크. 미키마우스 가스 마스크. 애들도 이제 애들용이야. 가스 마스크. 집에 이제 그런 게 있으면 써야 될 거 아니야. 집에도 이게 방독면이 있어야지. 생화학 무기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 살아남아야 되잖아. 집집마다 이런 걸 애들
정말 상태에다가 못 가면
그렇게 하면 안 되나 봐. 까만 타이어밖에 없어.
오. 전쟁이 끝난 상징이지.
근데 왜 나치고?
나치가 그 당시에 이렇게 해서 어디 건물에 올려놨던 게 이제 떨어지는 거야.
이거 구멍인데 여기서 감자튀김을 만든대요. 영국은 역시 피시앤칩스인가 봐요.
<laughs>
홀로코스트 갤러리로 가봅시다.
가볼까요?
여기는 확실히 분위기가 밝다.
아, 여보, 여기는 14살 밑으로는.
못 들어간다.
오늘은 아빠가 웬일로 기념품 샵을 <laughs> 엄청 반갑게 보고 있습니다. 뭐가 갖고 싶은가요, 아빠는?
아, 치원이가 끌고 왔습니다.
<laughs> 네, 여기 재밌는 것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박물관이 무료인 대신에 뭔가 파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엄마, 이런 것도 있어.
음? 이건 뭘까요? 와, 훈장도 파네요.
전쟁박물관 정원에 베를린 장벽이 있습니다. 베를린 장벽 조각을 갖다 놨네요.
와.
이쪽이 훨씬 타기 쉬워. 근데 생각보다 안 높다.
그래, 사람들이 넘어가고 그랬어.
우리 이틀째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치?
와, 초콜릿이랑 배지를 받았군요.
초콜릿. 네.
대단합니다.
답도 다 적었어.
아, 네. 답이 궁금한 사람은 개인적으로 연락주세요.
스티커. 난 답했다.
<laughs> 오.
Place the item on the scanner.
네.
한 개?
아니요, 5개요.
Please enter the quantity.
나 누른 거야?
Shopping at the Co-op. Please scan an item or touch the scan to start.
어, 실수. 하나 더 해야 자, 이렇게 마쳤습니다.
<laughs> 네. 영수증은 못 뽑았지만 아주 잘했습니다.